안녕하세요. 보라매텃밭입니다. 오늘은 실내에서 키우고 있는 채소들을 영상으로 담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 올린 지 한 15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제일 먼저 시작했던 텃밭인데요. 이거는 시중에 있는 대파 한 단을 사가지고 절반 이렇게 해서 했는데 현재 한 73일 정도 된 것 같아요. 두 달이 넘었는데 지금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애는 이미 꺾였습니다. 대가. 그래서 한 두 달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커가지고 꽃대까지 나와 있는 애는 한번 자른 다음에 이렇게 자란 애예요. 그래서 꽤 오래 됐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가운데 이 두 줄은 한 세 번씩 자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이제 더딥니다. 두 개 정도는 좀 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창가에 수경재배도 해보고 있는데요. 위에는 상추 수경을 1월 3일 날 발화를 해가지고 정상적인 게 이 가운데 있는 거 애들입니다. 가운데 있는 애들이고, 양쪽 사이드 조그만 애들은 실패를 해서 텃밭에서 빼가지고 다시 꽂아 놨는데 죽은 것도 있고 늦게 올라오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한 50일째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컸습니다. 상추가 창가에 있으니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보실 거는 얼갈이 배추입니다. 얼갈이 배추는 12월 28일 날 파종을 해서 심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 56일째 됐는데요. 잎이 꽤 많이 자랐습니다. 빼곡해서 자라는 속도도 더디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는 일주일 정도 더 늦게, 이거는 한 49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조그맣게 이거는 월동 시금치 씨앗을 뿌린 건데 그래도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56일 된 얼갈이 배추. 빼곡하게 하지만 지금 태양 앞에 창가라 좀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동시에 수경을 하고 있는 곳도 있는데 위에는 좀 더 12월 21일 날 씨앗 발화 시켜 가지고 한 건데 지금 63일자 됐습니다. 여기는 조그만 것들도 있고, 이쪽 끝부분이 지금 태양이 창가에서 가장 많이 받는 것 같아요. 하루 종일. 그래서 잎이 떡잎 빼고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여덟 개, 아홉 개까지 잎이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자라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일 처음에 했던 텃밭, 이게 부추입니다. 두메부추. 이쪽 네 줄은 2년생근을 사가지고 심었는데 한 번씩 다 잘랐어요. 그리고 시차를 두고 잘랐는데 이쪽을 왼쪽 두 줄을 먼저 잘랐는데 좀 잘 크고 있어요. 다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두 줄 8개는 모종을 사다가 심었는데 한 번씩 외에도 잘랐습니다. 그래서 다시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했던 미나리 외에도 12월 11일 날 시중에서 대파 한 단을 사가지고 1리터짜리 물병 3개를 만들어 가지고 나눠놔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 외에는 두 번 정도 자르고 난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 그래서 물로 재배하는 건 상당히 잘 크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이 텃밭에도 한번 심어 본 건데 위에는 한 번도 자른 적이 없어요. 근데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물을 주는 빈도수를 좀 줄였더니 잘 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죽지 않고 다 순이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키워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거는 월동시금치를 한번 심어봤어요. 이건 1월 25일 날 심어서 지금 현재 한 달, 한 28일 정도 됐는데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월동 시금치 씨앗 군데군데 한 대여섯 개씩 심었는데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시금치 모양이 이 지금 떡잎이 두 줄 키게 있고 가운데 보면 본잎들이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28일째 됐는데, 그죠? 보이시죠? 28일. 네, 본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상추입니다. 상추. 상추를 두 종류 보시면 텃밭하고 수경재배. 먼저 수경재배는 1월 3일 날 시켰는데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지금 청상추 보이시죠? 잎이 상당히 많이 자랐습니다. 이 안에는 양액을 한 두 번 정도 넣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1월 3일에 한 50일 된 것 같아요. 50일. 50일차 상추. 이게 청상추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적상추입니다. 적상추도 좀 잎이 좀 이렇게 힘이 없지만 그래도 50일차 됐습니다. 많이 자랐어요. 이게 LED 등으로 밤에도 켜주니까 자라는 속도가 좀 더 빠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게 꽃상추입니다. 꽃상추 한 6개 정도는 50일차 된 거고, 나머지 조그만 것들은 먼저 심었던 것들이 좀 안 돼 가지고 텃밭에서 빼 가지고 다시 껴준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가운데 부분이 있는 게 수경 50일차 잎이, 상추 잎이 이제 나오기, 본잎들이 더 커지고 두세 개씩 더 나오고 있습니다. 잘 크고 있는 것 같고요. 바로 옆에 있는 거는 텃밭용으로 씨를 뿌렸어요. 1월 9일 날 지금 44일차 됐는데 너무 빽빽하게 심어가지고 아주 아주 잘 안 보입니다. 끝 막 뿌리 같은데 부분이 그래서 뒤엉켜 있어요. 그래서 자라는 속도가 상당히 더딥니다. 그래서 그래도 LED 등을 해서 잘 키우고 있고, 이거보다 LED 등을 한 2주 정도 늦게 키워준 꽃상추는 좀 자라는 속도가 더 느립니다. 그리고 역시 LED 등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꽃상추이고, 그 옆에 여기는 청상추입니다. 청상추 빼곡하게 자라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실내에서 키우고 있는 채소들입니다. 항상 이렇게 커가는 모습을 보니까 뿌듯하기도 하고 기분도 좋습니다. 예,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라매 텃밭이었습니다.